네, 안녕하세요. 공정한 세상을 꿈꾸는 공정남입니다. 자, 이맘때가 되면 캠퍼스에 기승을 부리는 게 있죠. 바로 이겁니다. 불법 피라미드. 자, 오늘은 우리 청춘들이 불법 피라미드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방법을 깊숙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가자! 야!
와, 진짜 반갑다.
야, 너 오랜만이다. 야, 우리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이지?
아, 그래. 야, 이렇게 서울에서 만나니까 더 반갑다. 아, 나도 이제 서울에서 자리 잡으려고.
야! 근데 집은 구했고?
아, 혹시 미안한데 너희 집에서 좀 신세 좀 질 수 있을까?
아, 나도 아직 집이 없어. 근데 너가 잘 만한 곳을 내가 소개해 줄 수는 있는데.
어딘데?
어, 그냥 뭐 대학생들이 뭐 합숙도 하고 인맥도 넓히는 곳인데 간단해. 상품 구입만 하면 돼.
아, 근데 나 돈이 한 푼도 없는데.
돈 없으면 대출도 다 해준다니까. 나만 믿어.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한번 믿어볼게.
다들 잘 보셨나요? 서울에 거주지가 없는 지방의 대학생들은 특히 합숙을 시키기 쉽기 때문에 불법 피라미드의 타겟이 됩니다. 이들은 돈이 없는 학생들에게 대출을 알선을 하죠. 자, 그렇다면 다음 상황을 만나볼까요? 가자!
어, 선배! 오랜만이에요.
야, 야, 오랜만이다.
오, 회사 다니시더니 좀 달라지셨는데요.
아, 왜 달라졌지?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어디 건지 봐라.
오!
<laughs> 야, 그리고 뭐 나 얼굴도 막 달라졌다는 얘기가 있어. <laughs> 야, 근데, 어, 너 취직 안 했지?
네, 안 그래도 요즘 취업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요.
또 마침 또 우리 회사에 편한 자리가 하나 났거든. 그래서 내가 딱 너 생각이 나는 거야. 그래서 특별히 내가 아는 사람으로 추천하겠다고 했어.
정말요? 진짜 감사해요.
그래. 야, 그리고 이거 비밀로 해야 된다. 나 웬만해서 사람 소개 안 하거든. 야, 그러면 우리 회사로 한번 가볼까? 자, 이거 봐봐. 많지? 좋지? 좋지? <laughs>
네? 제가요? 감사합니다.
불법 피라미드 업체는 취업을 미끼로 좋은 일자리가 있다고 유혹을 하죠. 한번 발을 들이면 여러 사람들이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정신이 없게 만드는 수법입니다. 절대 절대 넘어가선 안 됩니다.
아, 너희 회사 들어가려면 상품을 사야 되잖아. 들어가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이런 기회를 놓친다고? 야, 월천 내가 보장한다. 어? 돈이 없으면 대출 내가 다 알아봐 준다니까. 이자가 좀 높긴 해도 그만큼 투자할 가치가 있다니까. 어? 그리고 돈도 돈이지만 우리가 몇 년지기야. 어? 너 이거 딱 하지? 그러면은 같이 일하면서 우리의 우정도 쌓이고 돈도 쌓이고.
그래, 그, 너 한번 믿어보자.
어, 네 통장 사본을 일단 나한테 보내봐봐.
어, 알겠어. 잠깐만. 어, 보냈어. 오! 들어왔어, 진짜.
그래, 그래.
와, 대박이다. 어? 어, 내 돈. 내 돈 어디 갔지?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내 돈 어디 갔어?
자, 이렇듯 불법 피라미드 업체는요, 에스엔에스나 지인을 통해서 일 차로 접촉을 하고 고수익을 약속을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음 상황을 만나볼까요? 가자! 자, 이거야. 어? 야, 상품 한번 확인해보자.
어, 선배 잠시만요. 이거 막 뜯어도 돼요?
네 물건을 또 써보고 이 물건이 어떤지 알아야지 네가 또 나중에 잘 팔 거 아니야. 잠깐만, 저, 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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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선배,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야, 뭘, 야, 인증샷! 인증샷을 남겨야 될 거 아니야.
이걸 누가 사요? 저 이거 안 살래요. 반품해주세요.
야, 뭐 반품, 야, 뭐 그런 거 어딨어. 야, 네가 다 뜯었잖아. 네, 이렇듯 불법 피라미드 업체는 아주 교묘한 방법을 사용을 하죠. 이렇게 상품의 포장을 직접 뜯고 사용하게 하고 사진을 찍게 만들어서 환불을 할 수 없게 하는 겁니다. 갈수록 그 수법이 치밀해지는 불법 피라미드 업체에 현혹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불법 피라미드 업체로 의심이 된다면 등록업체나 공제번호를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또 환불을 대비해서 상품의 원형을 그대로 보존을 해야겠죠. 또 소비자는 십사 일 이내에 환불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대출을 받거나 신용카드로 물품을 구입할 때는 굉장히 신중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불법 피라미드에 빠졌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첫 번째, 절대 이 핸드폰을 뺏겨서는 안 됩니다. 감시가 소홀한 화장실 같은 곳에서 일일이에 신고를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절대로 혼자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나의 상황을 적극적으로 알리고 불법 피라미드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해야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법 피라미드 업체로 의심이 된다면 그 자리에서 회사의 이름을 반드시 물어보십시오. 회사의 이름을 알려주지 않는다면 불법 피라미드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업체라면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된다는 사실 기억하도록 하자. 그리고 소비자 상담센터에 전화를 겁니다. 저 구제 좀 해주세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죠. 처음부터 걸려들질 않는 겁니다. 미끼를 든 불법 피라미드 업체 사람들이 접근을 한다면 이렇게 한마디를 꼭 해봅시다. 경찰서 가자! 또 불법 피라미드 업체로 의심이 된다면 신고를 하자! 자, 지금까지 불법 피라미드 없는 공정한 세상을 꿈꾸는 공정남입니다.